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감사한 박수 올려드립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여기서 뵈니 정말 행복합니다. 여기서 뵈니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하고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그 조명 때문에 그런지 여러분들 옷이 사실은 이걸 무슨 색이라고 그러죠? 회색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 거의 하늘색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게 또 색깔이 달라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앉아서 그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 빛이 비추면 빛에 따라서 사람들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옷만 예쁜 색깔이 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여기서 보니까 얼굴도 예뻐집니다. <laughs> 제가 이상하게 거짓말 하려고 그러면 거짓말이 잘 안 나와요. 농담이고, 빛이 비추면 사람이 바뀌어져요. 색깔도 바뀌고 삶이 바뀌는데, 오늘 여기 함께 모여있는 우리에게 정말로 주님의 빛이 비추고 또 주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요, 우리 모두를 새롭게 만드시는 줄 믿습니다. 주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서로서로 얘기해 주세요. 주 안에서 행복합니다. 주 안에서 행복합니다. 아멘, 아멘. 개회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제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지만 이따가 저녁이 되면 더 말씀 오래 들을 수 있고요. 또 이따 저녁이 되면 저쪽 언덕 너머 있는 우리 꼬맹이들이 올 겁니다. 예꿈 친구들 올 거고요. 중고등학생들 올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기 성전이 더 활기가 있고 아마 더 또 뜨겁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여기 앞에 앉아서 보니까요, 참 기분이 좋은 게 우리 어른 나이 드신 성도님들도 계시고 또 우리 아주 꼬맹이 한 살배기들도 있고요. 또 우리 청년들도 있습니다. 이따가는 또 예꿈 청소년들이 오겠죠. 우리 전교인이 세대를 물론하고 모두가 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이 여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는 게 얼마나 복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우리 한국의 교회가 <clears throat> 부흥했던 적이 꽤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1907년도 얘기를 합니다. 평양에서 대부흥이 있었대요. 그 전에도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가 점점 점점 부흥했지만 평양에서 1907년에 그렇게 큰 부흥의 경험을 하고 나서요, 곳곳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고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사진들을 보면 재밌어요. 요즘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으면 온갖 포즈들을 다 잡고 예쁘게들 찍는데, 그때는 사진을 찍은 게 아니라 다들 찍히셨어요, 사진을. 그러니까 이게 뭔지도 잘 모르고, 그때 사진, 100년 전 사진을 보면 그냥 다들 심각하시고 진지하게 사진을 찍으십니다.
그런데 그 부흥회라는 걸 하면 거기 오는 사람들 사진이 있는데요. 거기 있는 분들 사진 얼굴도 보면 조금은 진지하지만 행복이 가득 묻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재밌게 본 게 뭐냐면은요, 그렇게 모여서 부흥회를 하는데 어떤 때는 뭐 며칠이고 합니다. 며칠이고 하는데 사람들이 뭐 들고 오는 게 있어요. 어깨에다가 뭘 지고 오냐면요, 솥을 지고 옵니다. 솥을 지고 와요. 음식 배달 안 되죠. 그러니까 뭐 아저씨들이 솥 같은 거 짊어지고 오고요. 뭐 아주머니들은 여기 뭐 바리바리 뭐 싸 오시죠. 쌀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쌀 가지고 오시고 된장 이렇게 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아마 짠지 이런 거 갖고 오셔요. 뭐 대단하게 먹을 건 아니죠. 그냥 솥 걸어놓고 밥 때 되면 불 피워가지고 뭐 장작대 가지고 밥하고, 거기다가 된장은 들고 왔으니까 뭐 아무거나 산에서 풀떼기 뜯어오면 되잖아요. 풀떼기 뜯어다가 풀풀 끓이고 된장 풀면 된장국이죠. 거기다 뭐 짠지 해서 그냥 식사들 하시면서 그렇게 솥 메고 쌀 바리바리 싸 들고 그러고들 모여서 하루 종일 뭐 에어컨 이런 거 없죠. 그냥 나무 그늘 있으면 좋고 뭐 천막 있으면 좋고 그것 없으면 땡볕에 앉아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다가 또 배고파서 식사 시간 되면 여기저기 옹기종기 앉아서 또 불 떼서 밥해 먹고, 그래서 또 해 지면 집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은 가고 갈 수 없는 사람들은 꼭 그 옆에서 그냥 새우잠을 자면서 그 아침을 맞이하고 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 일들을 뭐 부흥회, 뭐 부흥사경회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사경의 사자가 조사한다는 뜻이고요, 경이 성경이라는 뜻이에요. 그래 하루 종일 앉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밥 먹고, 그래서 또 헤어지는 시간에는 아쉬워하고 또 함께 가져왔던 쌀로 솥 걸어서 밥 먹으면 준비해오지 못한 사람들, 미처 준비해올 곳이 없는 사람들과 함께 먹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던 그 시절이 우리 한국교회가 뜨거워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2025년 우리 교회 수양회는 뭐 다른 프로그램은 없습니다. 그냥 어쩌면 그때처럼 우리도 솥을 지고 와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뭐 여기 식당에서 밥은 해 주실 겁니다. 밥은 해 주실 거고 또 뭐 잠자리는 봐주셔요. 우리가 2박 3일 동안 있는 동안에 하나님 말씀 함께 배우고 또 말씀에서 충만해지고 또 저녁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예배하고 찬송하면서 어쩌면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시간을 누리려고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1장을 함께 읽었고요. 여기 설교의 제목은 초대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사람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시죠. 예수님이 오라고 하시는데 마태복음 11장 보면요, 11장에 예수님이 조금 화가 나셨어요. 왜냐하면 도무지 세상 사람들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됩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아요. 가슴을 치고 애곡을 해도 사람들이 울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에게는 왜 금식하냐고 따지고요, 예수님에게는 왜 밥을 먹냐고 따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알리려고 하지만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아요. 세상에 힘 있다는 사람들, 그리고 똑똑하다는 사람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나셨어요. 너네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 춤을 춰도 피리를 불어도 안 되고 애곡해도 안 되면 어떡하냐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벳새다 그리고 고라신 가버나움을 향해서 그렇게 많은 기적을 행하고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너희 동네에서 행했건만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어쩌냐고, 너희가 어쩌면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악하다고 예수님이 한탄을 하십니다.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돼요. 도무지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예수님 거기에서 절망하지는 않으셨어요. 그 다음 말씀이 우리가 읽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결국은 사람들이 똑똑하고 뭔가 알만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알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예수님이 하나님을 알리려고 해도요, 사람들이 받아들이질 않아요. 예수님 갑갑하죠? 그래서 절망하십니까? 어쩌면 절망해야 되는 그 타이밍이에요. 화가 나고 도대체 왜 하나님을 알지 못할까? 그렇게 화가 나는데 예수님이 깨달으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쩌면 자기들이 똑똑하고 자기들이 배운 것으로 하나님을 알 수는 없어요. 하나님을 알 수는 없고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는 숨기셨고 오히려 어린아이들에게는 알리셨구나 하는 말씀처럼 어쩌면 세상의 방식으로 주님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아닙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이것들을 알리셨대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은 뭐라고 그러십니까? 내게 주셨사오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 아무도 없대요. 아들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도 없습니다. 결국은 방법은 뭐밖에 없어요? 주님께로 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방식은 피리를 분다고 또 애곡을 한다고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준다고 되는 것은 아니에요. 주님께로 나오는 사람들, 왜? 오직 아버지는 아들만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 하나님을 아셔요. 그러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나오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오늘 참된 안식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셔요. 1907년대, 지금부터 120년이나 전에는 얼마나 격정의 시간들이었고 얼마나 고난과 힘든 일들 많았습니까? 그 어려운 시절에 우리의 선조, 선배 신앙인들은요, 정말로 참된 안식을 누리고 그리고 평안을 누렸는데 그 방식이 다른 것 아니었어요. 그냥 솥단지 메고 주님 앞으로, 솥단지 메고 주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린아이처럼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고 그 사람들이 참된 안식을 얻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고요. 왜? 주님께로 아니면 하나님께로 갈 사람이 없어요. 주님에게 배우지 않으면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누리는 방식은 그 방식밖에 없는 겁니다. 2025년 이 여름에 우리의 삶에 정말로 천국의 복이 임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서 참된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요, 다른 것 없습니다. 주님께로 나오고 또 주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두를 부르시는 초대예요. 여러분들 초대에 응하셔서 잘 오셨습니다. 솥단지 메고 오셨고요, 여러 가지 일들 뒤로 하고 오셨어요. 하지만 바로 여기가 오직 하나님을 아는 곳, 하나님 아버지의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배우셔야 돼요. 누구나 왔지만 배워야 된답니다. 배우는 건 늘 어려운 일입니다. 배운다는 건 뭔가를 더하는 일이에요. 위학일익입니다. 노자 도덕경에 나오는 말인데요, 배움을 위해서는 날마다 더함이 있어야 돼요. 이번 2박 3일 동안 여러분들이 더하셔야 됩니다. 내가 아는 것에서 더하셔야 돼요. 다른 데서가 아니고 주님의 말씀, 그리고 주님 말씀 앞으로 더해 나가는 겁니다. 아마 강의를 6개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오늘 이 예배가 끝나고 여러분이 한 강의를 정하면 나머지 5시간을 계속 거기서 배우셔야 돼요. 절대로 못 바꿉니다. 기도하시고 잘 결정하시면 돼요. 그냥 내가 이 말씀 배웠으면 좋겠다. 더하는 말씀 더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더하는 그 일은 또 도덕경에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위도 일손이에요. 도를 이루기 위해서는 날마다 버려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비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셔요. 그리고 하나씩 비워가십시오. 뭘 비우냐면 세상의 멍에를 비워가셔요. 주님이 주시는 멍에를 매기 위해서 내가 세상의 멍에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내가 멍에를 내려놓는 자유함은 성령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하나 더해지시고요, 성령 안에서 하나하나 빼가기 시작하십시오. 이따 저녁에 우리 함께 기도할 거예요. 기도할 때 내 삶에서 덜어지는 역사, 성령이 채워진다는 건요, 우리에게 빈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빈자리가 생기고 성령이 채우실 거예요. 어떻게 우리를 일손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무엇을 비워내실지. 그리고 그 자리에 우리 말씀으로 채우신 그 멍에, 그 멍에를 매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초대받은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알기 시작하고요, 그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겁니다. 이번 수양회에 우리가 배우는 시간이고요, 또 우리가 그 도를, 그 주님을 따르는 시간일 겁니다. 더하는 일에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말씀을 사모하시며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짧지도 않은 시간입니다. 총 시간이요, 몇 시간이냐면은 6, 7시간 반을 배울 거예요. 1시간 반씩 몇 타임이죠? 5타임이니까 곱하면 7시간 반 될 겁니다. 7시간 반 동안 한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 읽을 겁니다. 그것으로 충분하진 않을지 몰라요. 하지만 성령님 도우실 겁니다. 말씀을 더하고 말씀의 뿌리를 잘 내리셔서요, 내가 그래도 2025년 여름에 내가 주님 안에서 하나 더 배워가고 내가 주님에게 더 가까이 갔다고 주의 초대에 기쁨으로 응했다고 대답하시기를 바라고, 또 함께 기도하며 우리를 비우는, 또 하나씩 비워가며 주님을 더 따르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또 우리의 예배와 기도 가운데 넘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감사하고 또 초대에 응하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약속하신 그대로 부르신 분께서 넘치게 채우실 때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새 멍에를 주셔서 아주 멋지게 그리고 뭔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얘기하셔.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하셔. 우리 배워서 갑니다. 배워서 갑니다. 얘기하는데 옆에 사람한테 얘기 안 한 사람이 있어요. 다시 한번 옆에 사람 얼굴 보시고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우리 배워서 갑니다. 우리 배워서 갑니다. 배워서 갑니다. 감사합니다. 배워서 가시고 또 성령으로 충만해서 비워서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수양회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십니다. 어린아이같이 주님 앞에 갑니다. 오직 주님을 통해서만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으니 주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참된 안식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새 멍에를 매게 하실 터이니 주님 말씀 배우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덜어내는 시간 되어 정말로 자유함으로 주 앞에 더 가까이 가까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충만케 하심과 역사하심이 2025년 전교인 여름 수양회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 위에와 그들의 가정 위에 또 주께서 핏값으로 사신 이 귀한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